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채널 트래블입니다. 오늘은 인스타 360 one x2를 가지고요, 매빅2 줌 드론하고 한번 접목을 시켜서 촬영을 시도해 봤습니다. 자, 매빅2 엔진 소리가 굉장히, 모터 소리 굉장히 시끄럽게 잘 들리는데요. 자, 일단 한번 매빅2 시험 비행을 해보고 나서 그 다음에 자, 헤드셋 캠을 켜고요. 인스타 360 one x2, 제가 시도한 건 뭐냐면요, 인스타 360 one X 같은 경우에 이제 그 장비 중에 3m짜리 봉이 있어요. 드론 효과를 내는 그 봉을 거꾸로 달아서 이게 방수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 봉을 거꾸로 달아서 드론에 달아갖고 드론이 날면 밑으로 3m가 쭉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를 날려서, 드론을 날려서 한번 수중 촬영을 강으로 날아가서 그대로 하강 비행을 하면 날아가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해봤는데, 자, 초반에 좀 난항을 좀 겪었어요. 드론이 자체 무게가 1kg가 안 되다 보니까 이 봉하고 액션캠하고 합한 무게를 감당을 못 하더라고요. 자, 그냥 시동이 꺼져버려요. 날지를 못하고. 자, 그래서 일단은 봉을 다시 회수를 해서요. 이게 영상에서는 한 번이지만요, 영상에는 이제 한 번밖에 안 보여드렸지만 몇 번을 시도했는데 결국엔 못 날았어요. 이게 자동으로 해갖고 이렇게 이륙하는 기능이 있는데 이 모터의 힘이요, 이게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사람이 들고 다닐 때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이게 매빅에서 감당할 수 있는 무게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봉을 일단 분리를 하고, 이번에는 그렇다면 한번, 전에는 위에를 찍어봤으니까 이번에는 아래쪽으로 한번 달아서 봉 대신에 그냥 기체 아래쪽에 인스타 360 one x2를 달아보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조립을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아래에 끼는 게 그냥 끼면은요, 인스타 360 one X 같은 경우에 전방 후방 360도를 찍긴 하는데 영상을 편집을 하면 양쪽에 영상 합해지는 가운데 부분이 약간의 노이즈 비슷하게 디비전 해갖고 분기점이 생겨요. 그런 게 좀 보기가 좀 애매해서 정확하게 정면을 볼 수 있게 장착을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냥 장착하면은 이게 좀 흔들거리면서 약간의 좀 격이 생겨요. 그래서 일단은 새로운 칩을 장착을 해갖고 하기로 하고 일단 풀어봤습니다. 다시 풀고, 칩을 새로 연결해서, 자, 인스타 360 one X 같은 경우에 기존의 고프로나 액션캠들에 사용하는 모든 구멍하고 다 일치를 합니다. 기존에 고프로를 사용하셨다고 한다면 인스타 360 one X를 사셔도 그 해당하는 장비들을 그대로 갖다가 쓸 수가 있어요. 왜냐면 규격이 똑같거든요. 호환이 다 돼요. 그래서 이렇게 정확하게 정면을 바라볼 수 있게 가운데다 놓고 고정을 시킵니다. 자, 정면을 정확하게 바라보는 게 중요해요. 자, 다시 한번 시동을 걸어 보고요. 날려볼 겁니다. 자, 일단은 인스타 360 one X부터 작동을 먼저 시켜야겠죠. 드론이 날아가면 그 다음에는 작동이 안 되니까 핸드폰으로 작동을 할 수도 있는데요. 핸드폰으로 작동했을 경우에 이게 어느 정도 와이파이 한 10m? 그 정도를 벗어나면 중간에 녹화가 그냥 끊겨버려요. 그래서 기계에서 자동으로 촬영할 수 있게 던져놓고 조작을 해놓고 그 다음에 드론을 날리는 게 중요합니다. 자, 시동을 걸고요. 자, 엔진 소리 경쾌합니다. 모터에서 일으키는 바람 소리에 인스타 360 one X가 녹음 기능도 자체적으로 있다 보니까 이 바람 소리까지 다 지금 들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렇게 360도를 촬영하는 카메라이기 때문에 가운데 기체같이 이렇게 명확하게 있는 풍경이 아니라 기체같이 명확하게 딱 이렇게 모양이 잡혀 있는 경우에는 가운데 저렇게 약간 흐릿하게 접지점이 보여요. 수평선, 지평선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모양이 나옵니다. 앞으로 살짝. 인스타 360 one X 지금 5.7K 화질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 굉장히 잘 나와요. 화질이 기존 모델하고 뭐 차이가 없다 뭐 이렇게 얘기들을 하시는데, 제가 봤을 땐 기존 모델보다 이번에 신형이 뭐 느낌상일지 모르겠는데 확실히 더 색감이 좋습니다. 자, 아래쪽에서 보는 모습은 이래요. 저런 식으로 인스타 360 one X와 합체해서 촬영이 진행이 되는데요. 저렇게 촬영하는 방법이 일단 추천을 안 드려요. 왜냐면 매빅2 같은 경우에 밑에 하부 쪽을 바라보는 센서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요. 하강할 때요, 이게 조정이 잘 안 돼요. 밑에 장애물이 있는 걸로 인식을 하고 조정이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위쪽에 장착을 하시고 날리시는 게 좋아요. 자, 지금 보시다시피 위쪽에 장착을 해놓으면요, 비행에 무리가 없어요. 조정도 잘 되고, 하단부 쪽에 장착을 했을 때는 나중에 착지할 때 얘가 안 내려옵니다. 잘. 그렇기 때문에 회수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좀 생기니까요. 지금처럼 위쪽으로 장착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매빅 하단부의 센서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빅이 아까 여기 보시면 이쪽을 센서로 인식을 합니다.
자, 일단 가서요.
센서로.
자, 센서를 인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올라가죠. 이렇게 올라가요.
이렇게 밑에 손바닥을 내려놓으면 하단부에 이 센서가 장애물로 인식을 해갖고요, 피해요.
다시 한번 이렇게 내렸다가 이쪽 센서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자, 이렇게
자, 인식을 해서 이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갖다 대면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센서예요, 센서.
센서가 인식을 하기 때문에요.
센서입니다. 센서라서 밑에 있다가도 얘가 이 인식을 하면 올라가요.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이런 식으로.
자, 위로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서,
조정 아무것도 안 해도요, 센서가 인식을 해서 자기가 피해서 위로 올라가는 겁니다.
자, 이런 거고, 다가
근데 이렇게 하단부에 센서가 있는데 밑에다가 인스타 360을 장착해 놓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죠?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하강할 때 밑에 장애물이 계속 있다라고 기체가 인식을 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인스타 360을 장착하실 때는 드론에는 위쪽에다 장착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도 시청 격하게 감사드리며 채널트래블 다음 영상에서는요, 수중 촬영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이번 인스타 360 one x 2에서 가장 확실하게 밀고 있는 게 케이스 없이, 그죠? 이건 기존 모델입니다. 기존 모델은 다이브 케이스가 있어야만, 다이브 케이스를 별도로 구매를 해서 장착을 해야만 수중 촬영이 가능했는데, 신모델은 10m까지 수중 자체 방수가 된다 라고 지금 선전을 하고 있잖아요. 그걸 한번 영상으로 확인을 해볼 겁니다. 바로 이 상태로요, 그냥 촬영을 하다가 물속에 들어가는 일이 생길 때 프리다이빙이라든가 아니면은 스노클링이라든가 이렇게 3m 봉을 이용해서 연결을 해갖고 물속에 그냥 들고 들어간다는 거죠. 아니면 물 밖에서 그냥 던진다든가. 진짜 이거야말로 정말 메리트 있는 신기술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 감사드리는 거 외에 부자 되실 거라는데 제가 손모가지 걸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